안녕하세요. 색종이로 물고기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한 장으로 두 마리 만들 수 있습니다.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잘라줄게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친 후 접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. 오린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대문 접기 할게요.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. 색종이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주세요. 아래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. 색종이를 일자로 길게 놓아주세요. 오른쪽 위 모서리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왼쪽 색종이의 모서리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. 앞에 접혀진 이 색종이 가장자리에 맞추어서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. 방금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. 첫 번째 접은 선을 따라서 접어줄게요. 접혀진 색종이의 아래쪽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완전히 모두 펼쳐주세요. 아래쪽에 접은 선에 맞추어서 왼쪽 색종이를 펼치면서 접어줍니다. 오른쪽 색종이도 아래쪽 접은 선에 맞추어서 펼쳐서 접어줄게요. 그리고 위에 솟은 색종이 그대로 눌러내립니다. 뒤집어주세요. 쏙 들어간 이 모서리부터 시작해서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세모 색종이를 원래대로 위쪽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모서리를 비스듬하게 조금 접어줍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세모 색종이 원래대로 위쪽으로 접어주세요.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. 펼쳐주세요. 그리고 옆으로 돌려놔주세요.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를 위쪽으로 반 접어줍니다. 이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가운데 선 위쪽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아래쪽 색종이를 위쪽으로 접어주세요.
방금 접었던 거 펼칩니다. 이 비스듬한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. 접은 선이 분명하게 나오도록 세 개 눌러줄게요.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. 그대로 뒤집어줍니다. 접은 선 두 개가 보여요. 이 접은 선을 따라서 그대로 한 번씩 더 접어줄게요. 펼쳐주세요. 위쪽으로 보이는 비스듬한 접은 선을 따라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그리고 펼쳐주세요. 색종이를 한 번 더 펼칩니다. 그리고 뒤집어주세요. 가운데 선부터 시작해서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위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펼쳐주세요. 아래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 나오게 펼쳐줍니다. 맨 바깥쪽에 있는 첫 번째 비스듬한 접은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도록 꼬집듯이 접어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 비스듬한 선은 안으로 들어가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서 만나게 돼요. 위쪽에 삐죽 튀어나온 세모 부분도 한 번씩 접어서 펼쳐줄게요. 물고기의 지느러미가 될 거예요. 가운데 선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. 그리고 아래쪽 물고기 꼬리 부분을 펼쳐줍니다. 그리고 왼손으로 잡고 있었던 이 가운데 선 쪽 부분을 한번 꾹 눌러서 접었다 펼쳐주세요. 그러면 물고기 완성입니다.